오늘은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여서 맥추절에 생각하는 감사라는 제목을 통해서 우리가 전반기를 뒤돌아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 갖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3세대 예배, 학생들도 많은데요. 혹시 우리 학생들은 맥추 감사절이 어떤 날인지 정확히 알고 있나요? 오늘 본문 23장 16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맥추절의 문자적인 뜻은요, 수확의 절기, 또 수확절, 추수라는 뜻을 갖고 있어서 추수에 감사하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세요? 이 맥추 감사절은요, 한국 교회가 지키고 있는 고유한 절기예요. 여러분들 특별히 우리나라는 일제 식민 치하와 6.25 전쟁을 겪고 난 다음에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래서 여름 작물이 나오기 전 4월부터 한 5월까지는 굉장히 사람들이 배고픔 가운데 지냈어요. 그래서 6월 말에 나오는 보리 추수가 있기까지 그 기간을 춘궁기라 해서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냈기 때문에 그 시기를 보리 고개라고 얘기합니다. 영조 때의 문헌을 보게 되면 영조왕이 간택된 사람들한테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고개가 뭔지 아느냐? 그랬더니 거기 한 사람이 보릿고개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우리 학생들은 보릿고개라는 말을 잘 모를 거예요. 어떤 학생들에게 물었대요. 보릿고개가 뭐니? 그랬더니 어느 동네에 있는 고개인가요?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름 작물이 첫 작물이 보리인데 그 보리가 나올 때까지 먹을 것이 없어서 굉장히 가난한 시기를 보냈던 것이에요. 근데 그 가난한 시기를 보냈다가 첫 보리 수확을 한 다음에 우리 한국교회 믿음의 선조들은 너무나 감사해서 그 보리 수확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교회 살림에 보태면서 이 맥추 감사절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번역되는 과정에서 단어가 좀 이렇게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요, 어려운 시기를 지나면서도 그 어려운 시기 가운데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했던 이 귀한 믿음의 전통을 오늘날에도 우리는 잘 기억하고 지켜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신명기 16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절기를 이렇게 지킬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은 이 절기에 당신들의 아들과 딸과 남종과 여종과 성 안에 같이 사는 레위 사람과 떠돌이와 고아와 과부까지도 함께 즐거워해야 합니다. 모든 남자는 한 해에 세 번 무교절과 칠칠절, 바로 칠칠절을 맥추절이라고도 부르는데, 초막절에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택하신 곳으로 가서 주님을 뵈어야 합니다. 그러나 빈손으로 주님을 뵈러 가서는 안 됩니다. 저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에 따라서 그 힘대로 예물을 가지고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3대 절기를 지키면서 특별히 너희만 그 절기를 지킬 것이 아니라 너희 가운데 살고 있는 고아와 과부, 나그네들을 또 분깃이 없는 레위인들을 생각하면서 너희의 추수한 것을 함께 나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전반기를 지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동시에 오늘 우리는 드려진 이 예물을 우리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바깥 세상으로 흘려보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보에 나온 것처럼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오늘 들어온 예물들을 이렇게 바깥으로 흘려보낼 것입니다. 올해 여러분들 우리 교회 표 아시죠? 리빌딩, 새롭게 세워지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전반기 동안 하나님이 주신 이 표를 가지고 열심히 달려왔는데 참 하나님의 은혜가 많이 있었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re-worship, 그래서 예배를 새롭게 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와 또 기도의 집 세움을 위한 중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올해 들어와서 예배 순서를 좀 더 단순화하면서도 우리 새롭게 또 꾸며진 우리 찬양단의 헌신 속에서 전 개인적으로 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있고, 또 우리 새가족들도 이렇게 하나님 예배 드릴 때, 이렇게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 마음이 평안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 있다라고 많이 고백하고 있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두 번째로 리코이노니아, 작년까지 했던 목장 모임을 좀 더 가다듬어서 이제 각 가정별로 돌아가면서 모이면서 또 가정에서 함께 식사하면서 한 가족됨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 성도들이 가정에서 밥을 먹으라니까 부담감 가졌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각 목장마다 일주일에 한 번씩 함께 밥을 먹으면서 가족됨을 경험하고, 밥만 먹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은 그 밥을 통해서 마음이 열린 가운데 자신의 아픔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목장의 수준이 된 게 참 감사해요. 제가 목자들을 통해서 이렇게 보고를 받는 거에 의하면 1월, 2월 달보다도 점점 시간이 갈수록 목장에서의 나눔이 더 진실되어지고 자신의 아픔도 나눌 수 있는, 그래서 더 건강한 영적인 가족됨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세 번째는 리모델링이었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우리 선배님들의 수고 가운데 IMF 때 지어진 건물인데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건물을 좀 새롭게 했습니다. 가장 크게는 여러분들 잘 보시는 것처럼 우리 종탑을 이렇게 바람이 통할 수 있는 종탑으로 안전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특별히 저 십자가가요, 세계에서 유일한 십자가입니다. 저렇게 입체적으로 만들어진 거는 우리 교회 십자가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주님의 그 십자가를 더 예술적으로 표현한 종탑을 설치를 했습니다. 또 뒤에를 보게 되면 야간에 보이는 사진처럼 우리 교회가 선한 목자 교회잖아요. 그래서 선한 교회, 목자 교회 이미지에 알맞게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습니다. 저희 공사를 끝난 다음에 우리 교회를 다니지 않는 어르신이 오시더니, 아, 목사님 종탑 너무 잘 바꾸셨어요. 집에서 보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교회를 안 다니시는 어르신들도 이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지역분들이 우리 교회 종탑과 이미지를 보면서 참 감사하는 것도 있습니다. 또 다음으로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지난주까지 해서 지붕 공사를 잘 완료했어요. 그래서 지붕 공사를 통해서 방수와 단열을 좀 더 개선하게 되었습니다. 또 아시는 것처럼 우리 계단과 또 이제 그 화장실도 많은 돈을 들이지 않고 좀 더 밝게 개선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보면 또 감사하는데, 근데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의 교회에게 리빌딩, 왜 교회를 새롭게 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교회 건물이 낡아서요? 아니면 유행에 뒤처져서 그렇게 하랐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 교회가 단순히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머리 되셔서 우리가 진정한 한 가족을 이루면서 목장 안에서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공동체를 이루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만약에 우리 삶 가운데 평탄함만 있다면, 우리가 바라는 대로만 있다면 이런 도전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실은 저 개인적으로 목회자로서 생각지 않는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과연 교회가 무엇인가, 그냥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교회 성도들이 많이 모이면 부흥하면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했는데 제가 그건 아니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성도들이 그냥 예배 시간에 많이 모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정한 가족 돼야 된다. 그냥 마당만 바꾸고 가서는 그거 아니라는 거죠.
그냥 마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한다고 고백한다고 그렇게 자꾸 신앙 성도들을 교육하다 보니까는 교회 공동체에 대한 가치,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몸으로서 더불어 자라가야 된다라는 그런 의식이 없이 너무나 사람들이 교회를 쉽게 생각하고 그리스도 몸을 이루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제자가 될 수 없는 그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에게 귀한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교회는 단순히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백성들이 한 가족을 이루고, 그리고 목장 안에서 서로 부딪히지만 갈등도 있지만 그 안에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실은 제가 아는 한 목사님도요, 요즘 우리가 평신도 세미나 다니잖아요. 그 평신도 세미나도 주최하시고 그 교회가 좋은 교회로 소문나서 책까지 쓰셨던 목사님인데, 생각지도 않는 어려움들로 인해서 교회 성도들이 많이 떠나가는 아픔을 겪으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컨퍼런스 때 간증을 하시는데 그 일을 겪을 때는 너무 창피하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어디 숨고 싶고 사람들 만나기도 싫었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근데 그분이, 그 목사님 그런 간증을 하시는 거예요. 자신에게 이 시련이 60대에 오지 않고 50대에 온 것이 감사하다. 왜냐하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고백하는데, 저도 그 간증을 들으면서 동일한 마음이 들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태풍과 같은 고난을 보게 되면 태풍이 모든 것을 뒤집어 놓고 배를 다 흔들려서 우리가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태풍이 불므로 인해서 바다는 더 정화가 되어지고 그 가운데 플랑크톤이 만들어짐으로 인해서 바다의 고기들이 더 양식을 얻어서 풍성한 열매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119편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오늘 이 말씀처럼요, 하나님 우리 인생에 뜻하지 않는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우리를 새로운 길로 인도하시고, 무엇보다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실제적으로 오늘 맥추 감사절이지만 어떤 분들은 진정으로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 있는 분들이 있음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뜻하지 않는 질병이 찾아오고요, 또 계속되는 질병으로서 기도를 하지만 잘 병이 낫지 않아서 그 환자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가족들도 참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자녀들의 진로가 생각보다 열리지 않아요. 취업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을 생각할 때 마음이 무겁기도 하고 때로는 속상하기도 하고 또 화가 났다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직장 생활하는 우리 아버지들도 마찬가지죠. 물가만 오르는데 월급만 오르지 않는다라는 자조 섞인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직장인들도요, 월급 고개라는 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월급 나오기 3, 4일이 제일 어렵다고. 그러니까 직장인들도 어려워요. 지난주에도 몇몇 공무원들하고 같이 식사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저희들도 굉장히 박봉이고 어려워서요. 요즘 밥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는 이제 가성비 있는 집을 찾는데요. 그래서 조치원의 어느 식당에 6,000원 하는 식당이 있는데 괜찮다 그러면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야, 거기 6,000원인데 괜찮더라, 막 그런 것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오늘 성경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경 뒤로 넘겨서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5장 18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기 보면 범사에 감사라고 되어 있는데요, 다른 번역에서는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저도 목회자이지만 이 말씀이 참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어떠한 감사거리가 있을 때 감사하는 건 당연히 괜찮죠. 근데 하나님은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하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것도 청유형이 아니라 명령형으로 감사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실은 우리가 목장 모임을 하면서도 한 주간 지나면서 감사한 게 뭐예요? 라고 물을 때 어떤 분들은 감사의 제목을 바로 얘기하기도 하지만 어떤 분들은 특별한 일이 없고 오히려 그냥 삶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참 감사를 고백하기가 어려워서 머뭇거리고 있는 게 현실인데 감사하라니까 좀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읽고 있는 이 성도들은요, 신생교회예요. 얼마 개척되지 않은 교회예요. 근데요, 이 신생교회가요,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고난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이 교회가 얼마나 힘들었냐면 심지어는 이 교회를 개척했던 사도 바울도 이 지역에서 3주밖에 있지 못하고 도망 나올 수밖에 없는 굉장히 어려운 교회였습니다.
자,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데살로니가 1장 6절을 볼까요? 여러분 성경책을 보고 1장 6절을 봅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환난이 조금 있는 것이 아니라 많은 환난 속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은 이런 많은 환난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여러분들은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고난 가운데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다시 한번 오늘 5장 18절 말씀을 우리 앞에 자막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러분 앞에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노란색으로 칠했는데 이 그리스도 안에라는 것은 뭐냐면 그리스도 때문에 감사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고난 속에서 감사할 수 있느냐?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 때문에 감사한다는 것은 무엇 때문에 감사하는 걸까요? 다시 1장 2절을 볼까요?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절을 한번 같이 봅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한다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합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뭐하심을 안더라고 얘기합니까? 예, 택하심을 안다라는 거예요. 이 택하심을 안다라는 것은 뭐냐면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인하여 구원받았다라는 걸 안다라는 것이에요. 비록 여러분들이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다라고 오늘 사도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것은 더 이상 정죄함이 없이 모든 형벌에서 자유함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비록 그 기도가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도 바울은 신생 교회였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난이 있었던 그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여러분들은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은 것, 그것을 인하여 감사하십시오. 여러분이 단순히 영혼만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에겐 죽음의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도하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감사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난이 없는 게 아니에요. 가만히 보면 오히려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고난이 더 찾아옵니다. 우리 중고등학생들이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데 저도요, 여러분만 할 때 중학교 때부터 교회를 나왔거든요. 근데 교회를 나오니까 좋은 것도 있지만 고난이 찾아오는데 어떤 고난이냐면 믿지 않는 가정에서 오다 보니까요, 제사 때가 되면 힘들어지더라고요. 다 제사를 지내는 아주 유교주의가 가득했던 저희 가정에서 혼자 절 안 하니까 눈총이 오죠. 혼나기도 하죠. 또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저는 교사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의 은혜와 부르심 가운데 제가 교사를 하지 않고 신학교를 간다고 했을 때 부모님이 받았던 충격과 또 그 갈등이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 지나가 보면 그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제사 때문에 힘들었지만 그 순간마다 저는 기도했었는데 그 기도 응답해 주셔서 우리 가족을 구원하여 준 줄 믿습니다. 그리고 제가 비록 학교 교사는 안 됐지만 지금은 더 영혼들을 살리는 말씀을 가르치는 목회자가 된 게 너무 감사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 믿는 걸로 인해서 고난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지 않는 것은 그 고난 가운데 기도가 여러분의 믿음을 자라게 할 뿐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케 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고난이 있으면 없으면 우리는 기도하지 않아요. 근데 고난 때문에 기도하게 되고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맥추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하는 비교급 감사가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내가 저 사람보다 나으니까 감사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또 우리는 내 결과를 보고 난 다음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구원받음으로 인하여서 미리 감사하는 게 성숙한 감사의 수준인 줄 믿습니다. 소망하는 것은 저는 우리들의 감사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상대적 비교급 감사가 아니라 또 결과를 보고 하는 감사가 아니라 구원받았음을 인하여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는, 미리 고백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감사가 아니라요, 계속해서 환경과 다른 사람을 비교하면서 일시적인 현상에만 초점을 두고 있으면요, 감사가 아니라 뭐가 나올까요? 불평과 짜증이 나오겠죠.
제가 오늘 칼럼에도 썼지만 서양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어요. 행복은 언제나 감사의 문으로 들어와서 어떤 문으로 빠져나간다고요? 예, 불평의 문으로 빠져나간다. 너무 공감 가지 않습니까? 어느 때 행복하냐면 감사하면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행복이 어떻게 빠져나가요? 불평하고 짜증내면 빠져나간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행복과 불행은 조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감사에 있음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불평하고 자꾸 다른 탓하면은 오히려 더 불행이 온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요, 의지적으로 감사할 때, 그리고 의지적으로 감사를 표현할 때 마음에 감사가 일어나고 그 삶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감사가 뇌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했던 이스턴 워싱턴대 필립 와킨슨 박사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직접 감사를 표현하거나 누군가 우리에게 감사를 표현해 줄 때 우리 뇌에서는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나오는데 이 물질들은 기분을 좋게 하고 행복감을 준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와키슨 박사님은 감사를 다음과 같이 정의했는데 너무 좋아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감사란 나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과 이것이 나 때문이 아니라 외부의 누군가에서부터 온 것임을 인식, 인정, 표현하는 것이 감사라고 얘기해요. 저는 이것을 신앙적으로 표현한다면 감사라는 것은요, 단순히 좋은 감정이 있어서가 아니라 나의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그리고 그것을 내가 마음에 인정하고 입으로 시인하고 행동으로 나타날 때 더 감사가 우리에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어디서 왔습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우리가 진화됐다고, 우연히 진화됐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진화론적인 비교의식이 있는 사람은 끊임없이 경쟁하고 비교하면서 열등감에 빠져요. 그러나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내가 아무리 어떻게 생겼거나 아무리 내가 어떤 상황에 있었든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받은 자녀야. 그리고 예수님으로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이 사실을 확신할 때 감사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그 삶에 더욱더 기쁨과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준 줄 믿습니다.
오늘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이 맥추 감사절은 한국교회가 지키고 있는 좋은 전통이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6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보릿고개를 겪으면서 그 힘든 시간들을 보냈어요. 근데 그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도 나라나 하나님을 원망한 것이 아니라 그 첫 보리 수확을 감사해서 하나님께 드리고 또 그것을 통해서 어려운 이웃들을 섬겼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그 귀한 정신을 오늘 우리 다음 세대들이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보릿고개를 지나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했는데 우리 안에도 비교 하나 낮은 감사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택한 자녀, 부르심 받은 자녀가 됐다라는 그 사실로 인하여 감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갈 때 후반기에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더 귀한 은혜로 베풀어 줄 믿습니다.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